대본이 있는데 대본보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잠깐 드리고 싶은데요. 뉴스타파, 강성범, 송작가TV 이런 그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서 항상 저희 시청자들께서 아쉬워하셨던 부분이, 그러니까 이 좋은 거를 우리가 유튜브에서만 볼 수 있다니 TV에서 정말 보면 어떨까 하는 고민들이 바로 RTV를 통해서 해결이 됩니다. TV 채널만 돌리면 뉴스타파가 나오고 강성범 TV, 송작가 TV가 나오는 게 RTV예요. 우리가 가장 원하던 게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다른 분들한테 소개할 때도 RTV 한번 봐라, 채널 몇 번 한번 봐라, 그 얘기만으로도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들, 우리가 전달하고 싶었던 지식들을 전파할 수 있는 게 바로 RTV입니다. 알찬 RTV. 예. 많이 도와주시고 RTV를 통해서 우리가 종편에 밀려있는 이런 기울어진 지형을 바로 잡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